아침을 황제같이 먹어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들꽃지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바쁜 일상에 쫓겨서 요즘 유행하는 해독 주스 한 잔으로 해결하십니까? 어떤 게 좋을까요? 이제 오래전에 이런 말들이 유행했었죠. 아침을 황제같이, 점심은 평민같이, 저녁은 아주 새처럼 가볍게 먹어라. 이제 이런 말들이 유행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침 식사를 아주 든든하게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이제 아니다. 아침 식사를 먹으면 오히려 독이다. 이제 그래서 요즘은 이제 해독 주스로 간단하게 이제 먹고 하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둘 중에 어떤 게 낫습니까? 아침을 먹는 게 좋습니까? 안 그러면 해독 주스 한 잔으로 그냥 간단하게 땡 치는 게 낫습니까? 어떤 게 좋을까요? 늘 우리에게 이제 한 가지의 단일 이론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판단하기도 쉽고 따라하기도 좋을 텐데, 늘 우리에게는 이제 두 가지의 복합적인 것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죠. 어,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판단하고 이제 공부해야 될 이제 분야겠죠. 아침을 먹으면 좋으냐, 아니면 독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논란의, 논란의 여지가 많지만, 일본의 니시 선생님은 오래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을 해놓은 결과치를 내어놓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그리고 아침부터 하루 종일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소변을 채취해 가지고 거기에 얼마나 많은 노폐물, 독소들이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연구를 해놓은 것이 있는데, 하루 세 끼 또는 아침과 저녁만 먹은 사람의 소변 양을 채취해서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노폐물을, 독소를 검사해 봤더니 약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의 독소가 빠져나왔다. 이제 그런 결과를 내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침 식사를 안 하고 점심, 저녁 하루 두 끼를 먹은 사람의 소변 양을 모아서 채취해 봤더니 약 백 퍼센트의 독소가 빠져나왔다.
이제 그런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또 더한 것은 오후 한 서너 시 정도 돼가지고 하루 한 끼만 먹는 겁니다. 여러분, 하루 한 끼 먹으면 <laughs> 재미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그 하루 한 끼만 먹은 사람의 하루 소변량을 채취해서 독소를 몸에 빠져나가는 독소의 양을 채취해 봤더니 약 백이십칠 퍼센트의 독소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제 아침을 먹었을 때, 아침을 폐지하고 점심 저녁을 먹었을 때, 또 점심도 거르고 오후 시간대에 식사를 했을 때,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독소의 양이 많이 빠져나오더라. 이제 이런 결과를 내어놓고 있습니다. 이제 독소가 작게, 작게 나간다는 것은 우리 몸에 독소가 없어가지고 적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음식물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은 먹은 것에 대한 소화, 분해, 흡수 작용, 작용 때문에 몸에서 빠져나가는 독소를 배출할 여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독소가 적게 빠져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약 사십 년 동안 아침, 점심, 저녁 세끼 식사를 했습니다. 이제 그 이후로 약 십오 년 동안은 아침 식사 대신에 생과일 주스를 먹고 점심, 저녁을 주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앞에 사십 년보다는 뒤에 십오 년 점심, 저녁 식사를 한 것이 삶의 질이 훨씬 더 좋아지고 몸도 가볍고 어, 그런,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를 이제 그러면 오전에 뇌에 포도당 대사가 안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작업 능률이 뚝 떨어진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오전에 이제 멍 때리기가 쉽다. 이제 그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제 우리가 아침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출근하자마자 아침 먹었던 음식물들이 우리 몸에 소화 분해돼 가지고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쓰여진다고는 볼 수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침을 먹게 되면 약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지나야 그것이 분해, 흡수되기 시작해가지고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쓰여지니까 오후 시간대에 아침 먹은 것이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쓰여지겠죠. 그러면 오전에 쓰는 우리 몸의 에너지, 포도당은 무엇이냐? 그 전날 먹었던 음식물들이 우리 몸 장기에 또는 세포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을 빼다 쓰는 거니까 아침 먹은 것이 즉각적으로 우리 몸에 오전에 에너지원으로 쓰여지지 않으니까 큰 상관이 없다고 여겨집니다. 이제 우리 아버지 때나 이제 할아버지 때, 옛날 농경시대 때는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이제 타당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 어르신들은 아침 식사 전에 이미 한나절치 일을 하시고 오시잖아요. 뭐 들에서 밭을 매든 풀을 베든 뭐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아침 식사를 하셔야 되고, 또 오전 일을 하려면 이제 그 배가, 배가 이제 그 등가죽에 붙어 가지고는 일이 안 되니까 이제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이제 현대인들은 그런 강한 노동력이 이제 그렇게 잘 하지가 않고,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출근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이 수면 상태에서 깨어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고 이제 우리가 먹으면 오히려 이제 속에 부담이 되겠죠. 아침 식사 대신에 가볍게 먹는 해독 주스 한 잔, 이것이 어떨까요? 저는 이제 뒤에 십오 년을 지내보면서 아침 식사보다는 사과 하나에 당근 두 개, 보통 크기의 사과 하나, 보통 크기의 당근 두 개를 녹즙을 짜서 생과일 주스를 먹는 것이 저는 제 몸을 가볍게 하고, 가볍게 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전에 또 이제 일들이 많으신 분들은 아침 식사를 하셔야 되겠죠. 나름나름 이유와 이제 방법에, 방법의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 식사보다는 아침 식사 대신에 가벼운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생과일 주스 정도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